이번 시간에는요, 상호작용주의 이론에 대해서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호작용주의 학자들은 인간의 언어 발달에 관한 우리가 앞에서 학습한 행동주의 이론과 또 생득주의 이론이 인간의 언어 습득을 하는 과정에서 그거 모든 것을 설명하기에는 부족한 부분이 많다라고 보았습니다. 따라서 이 상호작용주의 이론은 1970년대 중반에 언어 발달의 상호작용의 영향을 중요시하게 되면서 이 이론이 중요하게 이제 대두되었습니다. 언어 발달에 있어서 환경적 요인이나, 자, 환경적 요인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이론은 어느 이론이었죠? 예, 행동주의 이론입니다. 그리고 유전적 요인은요, 예, 생득적 요인 중 이 두 가지 요인 중에서 어느 하나를 중요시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인지과정에 강조하는 입장입니다. 즉, 이 두 가지를 다 모두 다 중요하게 바라보는 입장이 바로 상호작용주의 입장입니다. 언어 습득 과정을 설명을 할 때 선천적인 능력과 또 환경, 아까 생득 이론이 중요하다 그랬죠. 그 다음에 환경, 이러한 두 맥락의 상호작용에 의한 능동적인 지식 구성의 과정이 바로 언어 습득의 과정이라고 보았습니다. 따라서 언어 발달을 위해서는 강화와 또 모방에 의해서 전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유아 스스로가 규칙을 발견하고 적용하는, 즉 역류하는 능동적인, 적극적이고 능동적인 학습을 통해서 언어 발달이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어요. 또한 유아들이 이렇게 범하는 그런 문법상의 오류를 보면 유아가 그들 나름대로 어떤 규칙을 적용해서 언어 사용을 하고 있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겠습니다. 한번 예를 들면은 격조사 사용의 이제 오류입니다. 아이가 주격에다가 가짜를 붙이죠. 그래서 이 가짜를 다른 용어에도 모두 다 적용해서 사용하는 거예요. 선생님이가 또 가방이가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 또 과거 시제 적용의 오류를 보면은요, 안 밥 먹어, 이 부정어를 어때요? 예, 요 앞에다 쓰죠. 안 밥 먹어, 또 꽃이 안 노래 불러, 이렇게 이제 사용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부정어의 오용을 보면은 go에다가 무조건 ed를 붙이고 또 런에다가 ed를 붙이는 이런 것을 우리가 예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상호주의 학자들은 이처럼 풍부하고 수용적인 그런 언어 환경과 또 영유아들에게 흥미롭고 다양한 활동을 마련해주고 또 보살핌과 사랑에 대한 그런 사회 정서적인 요인들, 또한 의사소통을 확장시키려고 하는 그런 유아들의 흥미와 욕구, 또 의미 있는 사회적 상호작용이 영유아들의 언어 발달을 좀 더 촉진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언어는 우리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상호작용을 위한 수단입니다. 따라서 성인은 유아가 효율적이고 또 원활한 그런 의사소통을 할 수 있도록 사회 심리적인 그런 지지를 제공해 줘야 한다라고 이 상호작용주의 이론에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우리 상호작용주의 이론은 두 맥락의 관점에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인지적 상호작용주의, 또 하나는 사회적 상호주의 맥락에서 이 이론을 이야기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첫 번째 우리 인지적 상호작용주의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지적 상호작용주의 견해는 우리가 언어 발달이 인지 발달에 의존한다라는 견해예요. 즉, 언어가 발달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건 뭐다? 네, 인지가 더 발달해야 된다라고 보는 것이 인지적 상호작용주의 견해입니다. 언어가 인지적 성숙의 결과로 획득되는 여러 능력 가운데 하나라고 보는 것이죠. 즉, 인지 발달은 언어 발달의 원동력이 되고 또 인지 발달 단계가 언어 발달 단계를 결정짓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인지 발달 단계 그 인지학자 가장 대표적인 사람 누구죠? 네, 바로 피아제입니다. 아이들의 인지 발달 단계를